아, 나 이런 잣 같은 일이 있나. 뭐야 이거, 이 문자는. 이번 주까지 일하면 그냥 계약 종료된단 말이야. 내가 지금 내가? 와, 이런 쌍 잣됐네. 아, 이거 큰일 났네. 이거 아파트 청소일 이거 계약직으로 아무리 들었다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유지될 줄 알았더니만 잘려버렸네. 아, 나 진짜 다음 달부터 뭐 먹고 사냐 이거. 큰일 났네 이거. 아씨, 모르겠다 일단. 보자, 뉴스에 뭐가 있나. 뭐? 아파트 잠깐만, 거래량이 늘고 신고가가 속출하. 와, 나 진짜 이거 다 정신 나갔구만 이거 전부 다 이거. 똘똘한 한 채? 이런 이런 띨띨한 것들 봤네. 이런 모질이들 확 다 망해버려라. 답답하다 답답해 진짜 이거. 어, 이거 뭐야 이거. 그래, 이거지. 속이 확 풀리는 기사 나왔잖아 이거. 이게 정의잖아. 최근에 망하고 문 닫는 건설사, 시공사, 시행사, 이런 시공사 수백 수천 곳이라고? Yes! 대기업 말고 중소 중견기업들 저 저 저 정부와 저 결탁한 저 마피아 놈들, 저 부동산 때려죽고 비싸게 팔아먹고 이 가격만 올리는 저 저 저 저 적폐 같은 놈들 망한다니까. 너무너무 좋다. 오케이. 어우, 딸내미 전화하는데? 어우, 우리 딸 하나밖에 없는 우리 딸내미. 그래 그래 그래. 어, 무슨 일이야? 어, 그래, 아빠 지금 일하고 있지. 뭐? 야, 너도 일하는 곳에서 잘렸다고? 야, 넌 또 왜? 그때 아빠가 너 잘 꽂아줬잖아. 그래, 그 아파트 청소 업체 그 사장님 있잖아. 그거 아빠랑 잘하는 사람. 너 열심히 잘할 거라 해가지고 말이야. 어? 너 아무런 스펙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잖아. 너 예전에 수능 그 사백 점 만점에 칠십사 점인가? 그, 그거 맞아가지고 너 도대체 갈 데 없어가지고. 그래, 너 청소는 잘한다 해가지고 그 끼고 연출해서 너 좀. 근데 왜? 너 혹시 아빠 얼굴에 너 먹칠한 거 아니야? 청소 이놈아 그 못하고 막 농대 피운 거 아니야 말이야? 아, 그게 아니고 사장님이 폐업을 한다고. 야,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? 에? 일이 없다고? 야, 일이 왜 없어 임마. 청소업체 하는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불러주는데 많아가지고 막 하루에 두 탕 세 탕 막 뛴다며. 어? 사람들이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 입주 청소도 직접 하는 사람들도 많고, 요즘 막 유튜브 같은 데 보면 막 셀프로 청소하는 사람들 많다고. 보통 그리고 신축 아파트나 신축 건물에 청소업체 이렇게 불러가지고 청소하는데 이제는 아파트도 안 짓고 건물도 안 짓고 일거리가 그러니까 확 감소했다는 얘기야? 이것뿐만이 아니고 어 경기가 안 좋고 막 거래량이 안 좋으니까 이사업체도 망하고 조명가게 사장님도 망하고 부동산 하는 그 업자들도 다 망하고 리모델링 업체도 망하고 아빠도 망하고. 야 임마, 아빠는 아니지 임마. 팩폭을 날려버려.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내수 경기가 확 망해버린다 소리네. 와, 잠깐만, 이게 또 이래 연결이 되나? 잠깐만, 나도 혹시 잠깐만 부동산 시장하고 연관돼가지고 내 일이 없어지고 잘리고 설 자리가 없어지는 건가? 나처럼 이렇게 나이 들고 체력 약한 사람은 더 이상 현장에서 이렇게 쓸모가 없어지는 건가? 잠깐만, 이건 뭐야? 아파트 시공, 시행사, 건설업체들 망해가지고 좋다 했더니만, 잠깐만, 이게 내 일자리, 내 생계, 우리 자식들 먹고 사니즘에 연결이 된다는 얘기야 지금? 잠깐만, 이거 어찌하면 좋지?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인테리어 업체도 망한다고? 좌땠네. 왜냐면 우리 첫째, 그래, 그 인테리어 업체 차려가지고 사업자 낸다고 얼마 전에 했는데 야도 망하는 건가?
야, 우리 가족은 잠깐만. 이 누구한테 이제 빨대 꽂고 살아야 되는 거지? 전부 다 백수 되겠는데, 이거? 잠깐만. 내수가 살아야 되잖아. 그러니까 내수가 살아야 돼. 잠깐만. 내수가 살아야 되는데, 근데 건설업체가 잘 되는 건 꼴도 보기 싫어. 그리고 부동산으로 돈 버는 그 저런 적폐놈들도 싫어. 야, 잠깐만, 뭐지 이거? 내가 지금 뭘 잘못하고 있는 거야? 내가 지금 뭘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지, 내가 지금?